뒤로 뒤로 왔다 하면은 오른발 왼발 가면서 오른발 왼발 찍고 들고 오른발 왼발 찍고 들고 돌아 오른발 왼발 오른발 돌았다. 이게 한 세트. 요걸 한 번 더. 오른발 왼발 찍고 들고 오른발 왼발 찍고 들고 돌아 오른발 왼발 오른발 돌아 돌 때 뒤꿈치 돌아 팔 벌리면서 딱 감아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신나게 뛸 건데, 뛰는 거 동작은 딱 두 개밖에 없어요. 하나, 이렇게 뛸 때 앞에 옆에 대각선하고, 자, 발은 내가 중심을 잡을 수 있게 가운데서 왼쪽으로 살짝 넘어와야 돼요. 이렇게 있으면 몸 중심이 이렇게 넘어가겠죠. 여기서 무릎을 구부리면서 딱 밀었을 때 다리가 약간 안쪽으로, 그 다음에 앞에 옆에서 대각선 만들고, 자, 시선을 저 위에 보면서 저 위에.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뛸 때는 발을 가지런히 모아주고, 다시 반대쪽 짝 뛸 때는 저쪽 시선 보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뛸 거예요. 그래서 뛰는 거는 네 번씩 뛰는데 이제 종류가 하나 둘 셋 세 가지 있어요. 자, 여기서 보면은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게 1번이에요. 한번 가볼게요. 준비 시작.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. 근데 중요한 게 이게 팔 방향이 딱 앞에 나와 있을 때 내가 중심을 잡을 수 있지, 팔이 이렇게 뒤로 빠지면 몸이 빠질 수밖에 없죠. 앞으로 뒷손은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고 오른손은 옆으로 빼면서 앞에 옆에 두고 이렇게 탁 중심을 잡으세요. 그 다음에 시선은 착 저 하늘을 위로 보면서 내 다리는 안 뛸지언정 시선을 하늘 보면서 내가 날아가는 듯하게. 준비 가볼게요. 시작! 하나 둘 셋 모으고 하나 둘 셋 모으고 하나 둘 셋 모으고 하나 둘 셋 넷. 자, 이거 자꾸 안 돼요. 이거 자꾸 뒤로 와요. 누구라고 말할 수 없어요. 이쪽에 누구라고 말할 수 없어요. 자꾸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하나 둘. 그 다음에 뒤꿈치가 바닥에 닿으면 안 돼요. 하나 둘 셋 넷 이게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뒤꿈치 안 닿고 소리 안 나고 하나 둘 셋 넷.
다리가 이쁘게 모아져야지 자세가 이쁘게 생겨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 하면 안 돼요. 이거 안정감 있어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자, 네 번 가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다리 들어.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그렇죠. 옆에서 봤더니 다리를 또 악셀을 밟는 사람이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한다고 더 높이 뛰어지는 게 아니에요. 이게 딱 들었잖아요. 그러면 이 다리는 고정이야. 하나, 둘, 셋. 모으고 하나, 둘, 셋. 모으고 하나, 둘, 셋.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다리가 최소 이 정도 들어줘야 돼요. 안 든다든지 이렇게 발이 이렇게 계속 껐덕껐덕 거리면 돼요. 자, 이게 1번. 2번은 똑같은데 옆으로 한 칸씩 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모으고. 하나, 둘, 셋, 모으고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그렇죠. 준비, 연결. 이쪽 보고. 그렇지. 셋, 넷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넷. 리모 하나, 둘, 오른발, 왼발, 찍고, 들고, 오른발, 왼, 찍고, 들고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돌아가, 오른발, 왼발, 찍고, 들고, 오른발, 왼발, 찍고, 들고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모아, 하나, 둘, 셋, 모아, 하나, 둘, 셋, 모아, 하나, 둘, 셋, 모아, 하나, 둘, 셋, 넷, 영, 넷, 영, 넷, 영, 옆으로 둘, 셋, 넷, 돌아, 둘, 넷, 돌아, 둘, 셋, 넷, 돌아, 넷, 돌아, 둘, 셋, 넷.